구원에 대해서 이번에 제가 이 영혼육이라고 하는 어떤 그 존재론적 분석, 좀 어려운 표현입니다만 존재론적 분석을 통해서 구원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잖아요. 오늘도 다시 한번 이 영혼육을 생각하면서 각각 구원의 각각의 어떤 내용, 차원이라고 할까요? 영의 구원이 있고 혼의 구원이 있고 육의 구원이 있다. 한번 이렇게 생각을 좀 하면서 생각을 해보면, 영의 구원은 한순간에 우리가 의롭게 되는, 내 안에 성령께서 들어오셔서 의롭게 되는 순간이라고 할 수 있고, 혼의 구원은 계속해서 진행되는 성화라고 할 수 있고, 육의 구원은 나중에 부활 때에 신령한 우리의 몸으로 새롭게 부활되는 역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영혼육이 온전히 보존되도록 우리를 구원하신다, 그런 말씀이. 이 영의 구원, 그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순간적으로 내가 복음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내 죄가 없다고 인정을 받고 내 안에 하나님의 영, 성령이 들어오시면서 하나님의 생명을 얻는 그 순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복음을 믿는 것이라는 게 뭐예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내 죄값을 치러주신 대속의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그때에 내 안에 구원이 이루어지는 영의 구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의인의 순간, justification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하죠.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구원, 혼의 구원은 이런 순간이 아니라 계속해서 진행되는 현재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에는 너의 구원을 이루라 이런 말씀입니다. 아니, 구원을 받았는데 또 왜 이루라는 어떤 미래형을 쓰나 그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의 구원은 받았지만 너의 혼의 구원, 혼이라는 게 뭡니까? 제가 화요일 날 말씀드렸습니다만 인격기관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의 지정의, 나의 자아를 얘기하는 거죠. 나의 마음과 생각과 논리, 이것을 십자가에 완전히 못 박을 때에 이루어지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동참하는 이것이 바로 성화의 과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계속해서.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랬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셨는데, 이게 한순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 매일 매일. 그렇잖아요. 내가 나를 십자가에 달려 올려놓은 것 같은데 어느 순간에 보면 내려와서 벌벌 뛰어다니고 있잖아요. 그러면 또 올려놓고 또 올려놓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갈 때마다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이것이 바로 혼의 구원, 우리 인격의 구원, 자아의 구원, 신학적 용어로는 성화라고 할 수 있어요. 육의 구원 아까 말씀드렸던 걸 부활이라고 할 수 있고, 이렇게 구원의 중심은 십자가, 결국 십자가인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 또 그 십자가에 나를 예수님과 함께 매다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의 차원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혼의 구원, 인격의 구원, 이것은 분명히 우리에게 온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포기하지 말고, 아예 인간이니까 그렇게 하지 말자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십자가에 내가 온전히 죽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온전히 살아 역사하실 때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포기하지 아니하고 또 오늘도 십자가 앞에 서서 나를 주님 매답니다 결단하고 하루를 출발하는 그러한 오늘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때는 우리가 실망할 때가 있잖아요. 잠깐만, 내가 이렇게 살아서 시퍼렇게 살아서 머리 들고 이렇게 교만한 모습이 내 속에 있는가. 그런데 우리가 영의 구원을 받은 자라고, 아직 혼이 온전하지가 않아요. 우리 인격이 아직도 하나님의 뜻 안에 바로 서지 못했다고 하는 생각으로 할 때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영의 구원을 받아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어요. 생명이 있다고 하는 것은 성장하게 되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결국은 온전한 모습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믿자, 그런 말씀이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성만찬을 통해서 믿음으로 그 보혈을 내 안에 모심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을 때에 내 안에 그 그리스도의 DNA, 하나님의 DNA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성품으로 성장할 것이다. 지금 어린아이같이 넘어지고 쓰러지고 시원찮지만 결국 장성한 분량으로 성장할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 속에서 우리가 나아가는, 이것이 바로 성화의 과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직 애벌레처럼 보이지만 애벌레도 그 안에 나비의 DNA가 있어서 어느 순간에 애벌레 껍질을 벗고 나와서 아름다운 나비로 훨훨 날아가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성숙한 모습으로 성장할 것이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죽는 것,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바로 이것은 겸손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거예요. 내가 죽는다고 하는 것은 뭐냐? 겸손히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그런 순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기도하셨을 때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갈등하면서 기도하셨어요. 근데 결국은 예수님의 기도가 뭡니까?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것이 온전한 순종의 고백이라고 하는 것이. 내 뜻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십자가에서 죽는 순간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자, 순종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순종이라는 말도 쓰고 성경에 보면 복종이라는 단어도 나오는데, 이해돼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이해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뜻이기 때문에 따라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온전한 순종, 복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이성과 논리를 초월하는 계시이기 때문에 우리의 혼, 우리의 인격 안에 있는 지성만 가지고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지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차원의 진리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 복음의 진리라고 믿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혼으로, 우리의 지식으로 다 논리적으로 풀어서 이해할 수 있다면 그거 교만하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다 알아. 아, 내가 다 이해. 내가 이해하고 내 품에 들어오니까 내 거야. 이 교만이죠. 근데 하나님의 진리는 나보다도 훨씬 큰 내 지성을 초월하는 계시의 말씀이기 때문에 내 지성과 나의 인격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엎드릴 때에, 그 한계를 인정하면서 주님을 바라볼 때에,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갈 때에 내 안에 들어오는 것. 그래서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진리의 영께서 역사하셔서 그래서 깨달아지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 하나님의 영적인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해에 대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기 때문에 깨달아지는 것이 바로 거룩한 영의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즉 겸손해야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또 한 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믿음에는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 겸손인 줄로 믿습니다. 겸손하지 않고서는 깨달아질 수가 없는 거예요. 지식의 한계, 도덕의 한계, 나의 생명의 한계를 인정할 때에 그때에 계시의 말씀의 권위 앞에 엎드리게 되고 그때 십자가의 도가 깨달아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십자가의 도는 멸망하는 자는 어떤 사람이에요? 교만한 자, 내 지식과 내 지혜로만 다 모든 걸 이해하려고 하고 이해되는 것만 믿겠다고 생각하는 자에게는 십자가의 도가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련한 것처럼 보인다, 그런 말씀이. 죄인인 것을 겸손히 인정하고 십자가를 나를 위한 사건으로 믿음으로 결단하며 고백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깨달아지고 그래서 감격의 눈물을 흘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진리는 이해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어서 이해하는. 그러니까 이해하려고 하면 할수록 질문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은 사람들이 믿는 사람 보면은 자꾸만 질문해. 질문 속에 자꾸만 들어가다 보면은 거기에 묶여가지고 더 이상 나갈 수 없어요. 예를 들어 십자가 이 복음에 대한 질문도 어떻게 예수라는 한 사람의 죽음이 온 인류의 모든 생명을 건지는 일이 될 수 있느냐? 말이 안 된다. 2000년의 사건이 지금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 내가 왜 죄라고 하는 것 때문에 왜 영원히 죽어야 되느냐? 뭐 이러한 질문을 자꾸만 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그 믿음 속에 들어가기 힘들다고 하는. 그래서 제가 믿음의 질문이 필요 없다는 말씀은 아닙니다. 시작이 결단이고 믿음이고, 믿음 안에 들어갈 때 성령께서 주시는 그 지혜와 그 진리의 영께서 깨닫는 능력을 주셔서 성경에 있는 말씀이 은혜가 되고 깨달아지고 감격이 되고 능력이 되는 체험을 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 안다. 내가 이해되는 것만이 진리다. 이해되는 것, 이해되지 않는 건 의미 없다. 이런 내 중심적인 사고의 교만함을 내려놓지 않고서는 구원에 들어갈 수 없다. 이런 말씀을 제가 지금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교만함을 내려놓는 겸손, 이것이 필요한데 그 겸손이 다른 말로는 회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회개가 내가 잘못했어요 라고 하는 그 고백을 뛰어넘어서, 또 인생의 방향을 전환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겸손은 나의 한계를 인정하며 주님 앞에 엎드리는, 교만을 내려놓는 겸손의 자리로 내려가는, 이것이 또한 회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회개라는 단어가 원어로는 메타노이아라는 단어를 쓰는데, 메타라고 하는 것은 새롭다라는 의미고 노이아라고 하는 것은 지식이에요. 그러니까 new knowledge라는 것이 바로 회개라는 단어 속에 담겨 있는 의미예요. 회개는 새로운 지식을 받는 그런 시간이에요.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것, 이게 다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고 엎드려 새로운 지식, 영적인 지식, 하나님의 진리를 받는 그 순간이 바로 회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계시로 그것을 받는.
계시라는 단어가 원어로는 아포칼립투스라는 단어를 써요. 이 칼립투스라는 단어가 덮개, 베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아포라고 하는 것은 벗긴다. 그래서 영어로는 unveil. 이렇게 숨겨져 있던 것을 베일을 덮개를 열어 보인다. 이게 계시. 하늘에 있는 말씀을 우리에게 열어 보여주시는 것을 내가 겸손히 그것을 받는 것이 바로 회개다. 믿음의 결단이다. 겸손이다. 그런 말씀이죠. 제가 화요일 날 새벽기도에 말씀드린 대로 미련하다라는 의미가 베일, 덮개로 덮는다. 그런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이 혼의 지식으로는 못 보는 것이란 말이에요. 베일에 이렇게 가려 있는 것처럼. 그러나 십자가를 바라보며 회개하고 겸손하고 엎드려 순종하려고 할 때에 unveil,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가, 십자가의 도가 열려지면서 깨닫게 되고, 그때 나를 묶고 있었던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하게 되고, 걱정과 근심과 미움과 분노가 녹아지기 시작하고 내 안에 있었던 견고한 진이 무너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겸손, 회개, 이때에 복음의 진리가 깨달아진다고 하는, 십자가의 도가 깨달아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십자가를 우리가 내가 십자가 위에 매달려서 또 한 번 죽고 또 한 번 죽고, 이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십자가를 따라가는 삶이죠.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고백하고, 나도 십자가를 지고 나도 십자가에 매달려서 또 한 번 죽고 또 한 번 죽고, 이것이 믿음의 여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고백을 하게 될 때에 이 마음에 부담이 오는 것이, 아, 이거 힘든 거 아닌가? 어떻게 내가 이렇게 감당할 수 있을까? 또 나를 부정해야 되고, 또 나를 엎드리게 만들어야 되고, 또 내가 이 무거운 십자가를 져야 되고. 그러나 분명한 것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순종하면서 따라가는 것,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달리는 것, 포기하는 것, 힘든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쉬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쉼을 얻는다고 하는 그 원어가 클레스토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것은 필요하다라는 의미예요. 쉽다고 하는 것은 필요하다고 하는 것을 알 때에 쉬워진다고 하는 것이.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일을 해도요, 억지로 하면은 힘들어요. 누가 시켜서 하면은 아주 죽을 맛입니다.
예를 들어서 땅을 파라고 그랬는데 누가 와서 그냥 무조건 파라고 그래요. 그럼 힘들어요. 그런데 이 안에 보물이 있는데 그거 네 거야 그러면 심장마비가 올 정도로 열심히 팔 거라고요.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힘들지가 않아요. 근데 필요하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힘든 거란 말이에요. 내가 십자가 아래 죽을 때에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셔서 이것이 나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고 내 삶에 하나님이 주신 평강이 임한다고 하는 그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을 때에 매일매일 죽는 삶, 십자가를 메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이 힘들지가 않다고 하는 거란 말이죠. 또한 여기서 보면 예수님께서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멍에를 매자, 그런 말씀이란 말이죠. 혼자 하면 힘들어요. 근데 같이 하면 즐겁습니다. 여러분들 혼자 교회에서 예를 들어서 봉사를 하는데 혼자서 부엌에서 일한다고 생각해봐요. 힘들어요. 근데 우리 여성계 여러분들 몇 분 모여가지고 같이 이렇게 일하시는 거 보면 막 농담하면서 깔깔깔깔 하면서 재미있게 일하면 힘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앙의 공동체를 주셔서 함께 기쁨으로 신앙생활하라고 우리를 만나게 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평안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서로 기뻐하며 찬양하며 서로 교제하면서 신앙생활할 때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내가 주님을 따라가는 삶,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십자가를 메고 가는 사람이 힘들지가 않다고 하는 것이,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힘들지가 않아요. 오늘도 자아를 십자가에 매달고 내 안에 계신 성령으로 충만해서 그래서 나의 자아를 통제할 수 있다면 모든 갈등은 사라지고 온전한 존재가 되어서 평강이 넘치는 삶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은혜를 감사하시고 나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매달린다고 하는 선포를 하시며 하루를 시작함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있는 견고한 진이 흔들리고 무너져서 그 위에 푸른 초장으로 아름다운 평원으로 가득 차서 오늘도 평강함으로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